야! 야, 뭐해?
도와주게요?
아니 왜 자꾸 벽돌을 날러?
벽돌이 아니라 낭만, 낭만.
어? 뭐 이게 낭만이야.
이거 낭만이에요.
벽돌이구만.
왜? 제가 진짜 그 도시에서 살면서 진짜 하고 싶었던 게 있거든요.
도시에서 살면서 머리 좀 심지. <laughs> 화로?
화로 만들 겁니다.
화로를 왜? 아, 드디어 네 계단 밑에 짐들 다 태우고 여기 나가는 거야?
아니. 엊그저께 우리 고기 구워 먹었잖아요. 근데 후라이팬에 먹으니까 이게 영 느낌이 안 살더라고.
어. 나.
이왕 시골 왔으니까 화로 만드는 거죠.
오.
알지.
저 새끼 만드는 거 할 줄 아는 거 없어. 기대하지 마.
<laughs>
잘 만들 수 있거든요?
장작불 몇 개.
잘 만들 수 있거든요?
야.
저 이왕지사 카메라 키신 거 저 좀 도와주시죠.
어. 내가 도와주면 나한테 뭐가 있지? 아니 give and take야. 아니 옆에 있어야 잘 모르나 본데.
오케이! 화로 만들면 오늘 야식 쏩니다.
야식 쏜다고?
화로불에 야식.
어떤 거부터 하면 되는데?
<laughs> 사바사바 아이사바.
어떤 거부터 하면 돼? 야, 진짜로 야식 너가 무조건 쏘는 거야? 뭐 도와줘? 야, <laughs> 뭐 도와줘?
어쩌자 화로불 만들자. 왜? 어때요?
야, 진짜 야식 사주는 거 맞지?
아, 그럼요. 화로 만들면 화로 하면 뭐예요? 기대되는 음식이 있을 거 아닙니까?
삼겹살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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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겹살, 삼겹살, 삼겹살.
삼겹살. 오, 야, 오, 섹시하다, 섹시해.
여자 구독자, 여자 구독자.
아니,
만세!
여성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댄스. <laughs> 와, 연놈도 물속구나. 야, 근데 흙을 왜 이렇게 까는 거야?
흙을 뭐 깔아야지 뭐 된다고 하던데요?
네 무덤을 네가 만들고 있는 건가?
그냥 아무렇게나 했다가 저 또 망하면 어떡해요? 맨날 망하는데.
어?
이제 구독자들이 이제 한 번쯤 원할걸요? 핑핑이가 진짜 한 번쯤 성공하는 컨텐츠.
인생도 망했는데 이거 화로 만드는 거 망했다고 어때?
우리 엄마도 봐요.
아, 어머니 죄송합니다. 핑핑이 인생 성공했습니다. 죄송합니다, 엄마. <laughs>
원래 이런 거는 각을 재면 안 돼요. 그냥 찍어서 눌러야 돼, 그냥.
오.
저기.
야, 천천히 넣어. 여기 다 나오잖아. 우리 만들었는데? 야, 씨발! 미친 새끼야! 야, 시멘트 다 튀겨, 나한테. 야, 아니, 미친놈아. <coughs> 병신 같은 새끼 평생 그러고 살아라.
왜 다 들려요?
아, 미안하다.
어우, 심하다 진짜.
<laughs>
이 정도면 됐나?
됐겠냐? 야, 물이 남아있잖아. 야, 너 비켜봐. 아, 내가 할게. 아, 너 꺼져.
선배, 지금 시멘트만 지금 몇 분째예요?
아니, 꺼져봐. 너 해야지. 그래야지 섞이지. 아, 진짜 이거 왜 내가 하고 있냐.
야, 역시 취사병 출신.
취사병 아닙니다.
들려요?
들리긴 들려요. 찹쌀떡 치는 것 같아.
일구경 뱃살 소리.
<laughs> 아니, 왜 맨날 일국이만 언급되는 거야, 여기서?
여자친구 있어요?
와, 우와. 야, 겁나 그럴듯하게 잘 만들었는데?
여러분들 있잖아요.
야, 이따 그럼 여기다가 야식 구워주는 거야? 삼겹살?
그러면은 바로 먹지!
핑핑이를 대통령으로!
A few moments later.
선배님! 드디어 때가 됐습니다.
뭐가?
아, 또 까먹으셨네, 또.
아, 오늘 고기 구워 먹는다고? 야, 그러면 나한테 반말을 하지.
또 이거. 아, <laughs> 그래, 명준아. 고기 먹자, 우리.
어?
야, 우리 고기 먹잖아, 오늘.
빠!
야!
와, 과연. 와!
진짜로 샀다고요, 진짜로!
와, 야! 닥치고 구워. 생으로 먹기 전에. 고기 좋아. 고기 좋아.
고기 좋아.
고기 좋아.
아싸, 고기 좋아.
야!
아싸, 고기 좋아. 자, 이게 제가 또 고기는 또 불맛이잖아요. 그래서 제가 유튜브에서 많이 찾아봤어.
어. 어.
이 종이컵에다가 휴지를 돌돌 말고 여기다가 기름을 부어준 다음에 여기다 불을 붙이면 그렇게 세대.
어. 어? 아, 그래? 오, 아, 이렇게 콩기름을 이렇게 넣어주는 거야?
아, 뭐
이렇게 하면 화력이 개세지는 거?
사실 저도 안 해봤어요.
아, 그래?
저도 지금 도전이에요, 도전.
아, 보기만 해보고 지금 해보는 거야?
네, 유튜브에서 보기만 하고. 열정 보여주잖아요. 열정 몬스터.
네, M자 탈모나 보여주세요.
들춰주세요.
<laughs> 아니야.
들춰주세요. 저 이제 당당합니다, 이제.
이제 당당해졌어?
예, 이것도 다 그 삶의 일환이에요. 지금 제가 열심히 살았다는 증거거든요.
아, 열심히. 오케이, 알겠습니다. 준비 됐습니다.
화령첨정.
<laughs> 아니, 뭐야, 이 표정이.
화령첨정.
아니, 뭐.
신난다.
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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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
Wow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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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Wow!
오,
와! 와, 봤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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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봤죠?
와.
이거 절대 이렇게 안 나와. 원래는 절대 이렇게 안 나와.
에이, 너 이거 컵밖에 안 탔는데, 바보야?
아니, 선배, 이제 조금만 있으면은 얘가 이제 불빛이 이제 커진다 이거죠.
야, 핑핑아.
네?
야, 이거 불이 너무 높은 것 같은데? 이거 올려놓으면 다 탈 것 같아.
아, 이게 원래 불맛이에요, 이게 불맛.
아니, 불맛이 아니라 여기다 이거 불판 이렇게 올려놓으면 고기가 탈 것 같은데 불이 너무 센데?
네. 아, 그러면은 아, 잠깐만 기다려보세요. 잠깐만.
뭐 어떻게 하려고?
아, 잠깐만.
아니, 뭐 어떻게 하려고?
아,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
이거 불이 너무 세. 이거 하면 다 난리 날 것 같은데 타서. 야, 이게 다 타. 이거 아니, 어?
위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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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에.
야, 뭐야, 너 왜 내 방에 왜 올라가 있어? 뭐 어떻게 하려고?
안녕하세요.
고기 내려갑니다.
야, 뭐야, 아니 뭐 했다가 온 거야 고기를?
고기 내려가요.
아니 잠깐만, 아니 고기를 뭐 했다가 건 거야? 야, 잠깐만, 뭐야 미친.
아, 되잖아요.
아니 뭐, 아, 야, 아니 옷걸이에다가 만든 거야 너가 지금?
이렇게 하면 되나, 이렇게. 아, 느낌 있잖아요. 아, 지금 급하게 만들어서 느낌 있잖아요, 선배.
<laughs>
아, 뭐 고기 뭐 불 세면 못 먹어요, 선배. 들어갑니다. 어때요? 지금 높이 맞아요?
높이 좀만, 지금 딱 맞아. 아, 야, 레전드, 와.
우와, 야, 불 쪽, 와, 야, 불 쪽으로, 불 쪽으로.
와, 지린다. 근데 시골 오기 잘했죠?
야, 근데 네 아이디어는 최고다. 야, 근데 너가 말하는 사이 신기한 게 뭔지 알아?
뭐야?
옆에 다리 떴어. <laughs> 다리.
아니 우째 이런 일이.
<laughs>
아니 이거 여기 시골은 너무 시간이 빨라요. 시간이.
야, 핑핑아, 여기 후라이팬 위에 올려, 올려.
오케이. 오케이. 여기.
와, 나이스. 여러분들 제가 보여드릴게요. 이게 어두웠잖아. 와, 리얼 직화. 와, 할랑할랑.
와, 이게 그을은 거 보이세요?
와, 이게 리얼 진짜 찐불 맛이다. 와.
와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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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테이크다, 스테이크.
야, 어우, 심하다 진짜. 아직 안 돼.
야, 다른 거 해봐. 다른 거 익었을 수도 있어.
아, 이거 왜 아직 안 익었냐? 겉바속촉. 이게 초벌로 방금 그렇게 한 거고.
불맛으로?
네, 불판에다가 제대로 먹죠.
여기 뭐 이상한 먹물 소스 묻혀놓은 거 아니지? 왜 이렇게 검해? 이 불맛을 우리가 좀 잘못 이해한 것 같은데?
우선은 아, 눈 매워.
<laughs> 야, 빨리 빨리, 야, 제대로 잘라서 태워.
초벌 싹 했으니까.
와,
기가 막히다 진짜. 이게 진짜 즐기는 거예요 이게.
레전드.
고기 좋아. 고기 좋아. 에?
나 고기 싫어질 것 같아. 너 고기 다 태워가지고. 아까 너가 그 2층 개 같은 발명품 아니었어도 우리 금방 먹고 있었을 거야.
왜 자꾸 그러면은 오늘 촬영이 다 헛수고가 돼요. 자꾸 요즘 댓글 달리거든요. 핑핑이는 뻘짓밖에 안 한다고?
어.
맨날 개뻘짓하고 맨날 혼자 망한다고?
아니 뭐.
진짜 오늘은 성공하는 모습을 좀 보여주고 싶다고.
오케이, 그럼 안에까지 다 익혀 빨리. 예, 여러분들 지금 밤이 점점 깊어가는데 드디어 이제 삼겹살 편입합니다.
자,
우리 이럴 거면 후라이팬이 낫지 않았을까?
저 지금 후쿠 선상 됐습니다.
<laughs>
자, 진짜 한 입 먹어볼게요.
익었나 안 익었나? 왜? 안 익었어?
너무 맛있어.
익었어?
진짜 너무 맛있어.
아, 진짜로?
진짜.
야, 야,
삼겹살 맛있게 먹으래. 우와! <laughs> 미쳤죠? 삼겹살 좋아. 삼겹살 좋아.
야, 이거 존나 맛있어. 미쳤어. 이거 뭐야? 어때? 오! 목에 안 걸렸어?
와, 진짜 나는 고기가 너무 좋다.
팽팽이 최고!
나 고기 좋아?
고기 좋아.
시골 고기 최고.
야, 우리 찍을 시간이 없어. 빨리 먹어야 돼. 빨리 애들 오기 전에 빨리 먹자.
닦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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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닦고.
빨리 먹자. 야.
여러분들 시골 가면은 가평 놀러 가면 이렇게 꼭 드셔보세요. 진짜 최고입니다.
근데 보통 2층에서 그렇게 안 꺼먹지 않나? 여기에서만 이렇게 먹을 수 있어요.
<laughs> 그렇게 하고 싶으신 대로 그렇게 하세요.